자, 이어서 육십 쪽에 기본 문제 사 번 봅시다. 자, 함수방정식과 미분계수 정의라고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음, 이걸 오히려 내신 때 많이 해봐요. 내신 때 많이 해보는데 그냥 쌤이 풀이 과정 한 번 정도 소개를 해줄 건데 이, 그러니까 나오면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 이 삼 학년 되면 물론 뭐 수능도 보겠지만 중간중간 모의고사도 만날 거 아니야? 한 번 정도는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알려준 대로 풀면 무조건 풀리니까 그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보시면 자, 십사 번 나와 있는 식을 좀 보면 임의의 실수 x, y에 대해서 다음 등식을 만족을 시킨다. 항상. 자, f의 x 플러스 y는 f의 x 더하기 f의 y 더하기 엑스와이야. 자, 근데 임의의 실수 xy 같은 말 모든 실수 엑스와이야. 그럼 항상 만족시킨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맞냐? 그지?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항등식인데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첫 번째 무조건 이 단계 따라가. 이렇게 하면 그냥 무조건 풀려. 알겠지? 물론 중간에 식 정리하는 건 여러분들이 한 두세 문제 연습을 해봐야겠지만 이렇게 풀면 무조건 풀리니까. 자, 뭐냐면 첫 번째는 일단 무조건 엑스와이에 영을 넣어요. 무조건. 알겠지? 물론 안 넣는 문제가 가끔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못 만날 거야. 일단 그냥 무조건 엑스와이 넣고 그럼에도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혹시라도 나온다면 그때 고민합시다. 알겠죠? 자, 그럼 엑스와이 영 넣어보면 좌변 얼마야? 에프 영. 우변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니까 이 에프 영. 자, 따라서 에프 영 얼마야? 라고 얘기했을 때 이거 뭐 약분하는 애들이 있다고. 에프 영 얼마야, 얘들아? 어? 에, 에프 영 얼마야? 잘했어. 저걸 정리하면 에프 영 얼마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 잘 계산 못 하더라고. 근데 나 보시면 이거 그냥 에프 영 넘어가면 에프 영은 영인 거 돼요? A는 이에이 뭐 이런 거잖아. 그럼 넘어가면 A는 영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했지? 민규 이해돼? 오케이. 따라서 일단 우리가 에프 영이 영인 걸 알았어. 예슬이 이해되지? 오케이. 근데 내가 또, 또 오해하면 안 돼? 항상 에프 영은 영이구나 그런 건 아니에요. 너네가 넣어서 식 정리해서 확인해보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그냥 무조건 f prime x 찾아. 무조건, 무조건. 알겠죠? 그냥 무조건 f prime x를 찾는데 fx 모르잖아요. 에프엑스를 모르는데 그러면 걔를 미분해서 찾는 건 아닐 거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미분계수를 정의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함수방정식과 미분계수 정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limit h가 영을 향해 가까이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요렇게.
이해했죠? 저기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계수 정의잖아. 그러면 얘 내 잘 들어. 이때 그럼 이제 나는 이 식을 정리해야 돼요. 이 식을 정리해야 되는데 내가 알고 있는 식이라고는 얘밖에 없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렇지 살짝 관찰을 좀 하면 fx 더하기 h잖아? fx 더하기 y잖아? 마치 저 y자리 뭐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야? 어, 그냥 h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럼 여기다 그냥 h 넣으면 아, fx 더하기 h는 fx, fh, xh 이렇게 쓸 수 있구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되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자, h분의 지금 내가 동그라미 친 이 녀석을 f의 x 더하기 f의 h 더하기 xh라고 기존에 나와 있는 식을 이용해서 그 식으로 바꿔주면 돼. 됐죠? 자, 그래서 뒤, <clears throat> 뒤쪽에 마이너스 fx가 이렇게 좀 있네. 자, 그리고 나면 fx 빼기 fx는 킁킁 사라져. 그럼 이만큼이 남았죠? 이만큼이 남았죠? 이 남은 식을 정리하는 건 여러분들이 두세 번 연습하면 돼. 알겠죠? 그건 여러분들이 관련 문제를 두세 문제 정도 연습을 하면 어떻게 정리해야겠다가 대충 느낌이 와요. 그러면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limit <clears throat> h가 영을 향해 가까이 갈 때 h분의 나연아 xh에 그 다음에 더하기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h 이렇게 좀 할 거야. 괜찮아요? 그냥 얘를 이렇게 찢은 거 말고는 없어요. 알겠지? 자, 그리고 나면 봐. 아까 전에 첫 번째 단계에서 에프 영 얼마였죠? 영. 그럼 내가 뭐 해줄 거냐면 여기에 빼기 영, 빼기 에프 영을 해줄 거야. 이때 쓰려고 저거 찾은 거야. 자, 그리고 나면 천천히 얘는 그냥 극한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h 뭐하고 약분시키고 이거 h가 영으로 가는 거다. x는 그냥 사는 거지. 그럼 따라서 얘는 x로 수렴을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얘들아 뭐로 정의가 돼?
F prime.
그치, f prime 영. 얘는 그냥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영분의 fx 빼기 에프 영 같은 느낌인 거잖아. 그럼 얘는 f prime 영으로 정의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근데 f prime 영 문제에서 얼마래요? 이. 그래서 얘가 x 더하기 이구나. 자, 문제에서 f prime 이 구하라고 해서 답은 사잖아요. 됐어요? 자, 스텝 쓰리. 자, 스텝 쓰리는 부정적분이에요. 자, 우리 고삼이니까 뭐 적분 기본적인 건 모르지 않을 거니까 갈게요. 봐봐. 결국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얘들아? f prime x가 누구란 소리야? x 더하기 이란 소리인 건 납득했죠? 그럼 부정적분합시다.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얘 적분하면 뭐야? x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죠?
X 네.
근데 에프 영이 얼마래? 영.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에프엑스를 찾는 것까지가 한 세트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적분 쪽에서도 쓰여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에프엑스가 관련된 문제 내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렇게가 한 세트니까 요렇게까지 여러분들이 풀 줄 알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만나든 그냥 무조건 여기까지 답을 내는 걸로. 알겠죠? 오케이. 요렇게 풀어주시면 된다. 발전 문제 십이 번, 발전 문제 십삼 번 다 똑같아요.
자, 기본 문제 오 번 봅시다. 자, 기본 문제 오 번을 보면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어. 자, 에프엑스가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좀 있는데, 자, 이 밑에 있는 미분계수의 정의로 해설을 써놨어요. 이 미, 여기 있는 해설은 그냥 천천히 읽어보시고, 자, 어차피 우리는 이제 미분할 줄 아니까 볼게요. 자, 기본 문제 오 번을 보시면 주어진 이차함수 그래프 위의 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육. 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에프아가 육. 요렇게 돼야 돼요. 알겠지? 자, 주어진 함수 위의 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육이라는 말은 에프아가 육이라고 여러분들이 쓸 줄 알아야 된다. 자, 그럼 나는 빨리 이 자식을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미분하면 에프엑스는 자, 이엑스 더하기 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 거고, 얘가 육이 되길 원하는 거니까 아, A 얼마야? 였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여기다 이 넣어보면 사 더하기 사 빼기 일이니까 B 얼마야? 칠. 이렇게 여러분들이 찾아주면 되는 거지. 이해하셨죠? 이런 느낌. 넘어가자. 음... 나 곱미분 모른다 손? 곱미분 다 알죠? 곱셈 미분 다 안다 생각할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기본 문제 육 번에 있는 각 함수의 도함수를 구하시면 그냥 여러분들 해봐. 요거 그냥 요건 안 할게. 근데 얘들아 이거는 그냥 미분만 해보면 돼. 식정리까지 할 필요 없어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곱, 예를 들어 기본 문제 육 번에 사 번 하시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두 개 그대로, 가운데 거 미분, 양 끝에 거 그대로, 세 번째 거 미분, 양 끝에 거 그, 뭐 앞에 거 두 개 그대로잖아. 그걸 굳이 전개해가지고 정리해서 지금 해설처럼 쓸 필요까지는 없다고. 알겠죠? 할 줄만 알면 돼요. 넘어갈게요. 자, 쌤이랑 기본 문제 칠 번 보자. 자, 기본 문제 칠 번을 좀 보니까요. x의 사 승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좀 있는데 이 자식을 누구로 나눴을 때?
X
네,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녀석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우리 몫 얼마인지 모르잖아.
네.
그럼 얘를 얘로 나누면 몫이 존재하겠죠? 우리가 보통 그 몫을 막 Q라고 많이 쓰잖아, 얘들 알죠? 자, 그리고 몇 차로 나눴어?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몇 차이야? 아, 잠깐만, 나눠, 나, 미안, 나눠 떨어진다고 나와있지? 그럼 나머지 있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괜찮지? 그럼 일단 우린 첫 번째 양변에 몇 대입하고 싶어? 양변에 일 대입하고 싶죠?
네.
그럼 양변에 일, 일을 좀 대입하면 a 플러스 b 더하기 일은 얼마? 일.
영, 일,
미안, 영. <laughs> 미안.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영. 괜찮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이걸 한 문자로 바꾼 다음에 이 식을 정리했단 말이야. 아니면 조립제법을 두 번 쓰던가. 이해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미분을 알기 때문에 이제 요 녀석 양변 뭐 할 거야?
이,
얘 그냥 미분할 거예요. 미분하면 사 엑스의 삼 승 더하기 a가 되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모른다 손. 아, 이거 시켜봐야겠다.
<clears throat> 삼 엑스 더하기 오의 사 승 미분하면 어떻게 돼? 물론 이런 게 나올 리는 없어요. 이거 사에 삼 엑스 더하기 오에 삼 승에 곱하기 삼. 모른다 손. 오케이. 자, 봐봐. 나머지 다 아는 게요? 지금 선생님이 살짝 합성함수 미분 쓴 건데, 근데 이게 충분히 곱미분으로도 설명이 가능해서 얼마든지 나올 수는 있거든요. 보시면 할 줄 알면 돼. 이 뭐야? 곱미분 괜찮지? 곱미분은? 그치. 봐봐 얘들아. 이거 알면 돼. 뭐 할 거냐면 y는 ax 더하기 b의 n승이 있어. 일 차밖에 안 돼. 알겠지? 이 안에가 일 차만 돼. 너 이과들은 알고 있는 합성함수 미분법 쓰면 돼. 알겠지? 자, 그런데 어차피 얘들아 문과들은 저 안에 이 차 안 나와. 일 차밖에 안 나오니까. 그럼 예를 들어 내가 얘를 미분하고 싶어. 그럼 y prime 이제 내가 구하고 싶은데, 그럼 들어줘. ax 더하기 b의 n승이라고 하는 건 ax 더하기 b가 몇 번 곱해진 거야? n번 곱해진 거니까 ax 더하기 b, ax 더하기 b 해서 ax 더하기 b 됐죠? 그지? 그래서 내가 얘를 미분해. 그럼 y prime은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야? A. 나머지 거 그냥 뒤 다 그대로 쓰는 거지. 그러면 ax 더하기 b가 몇 개 남아있어? 엔 마이너스 일 개 남아있죠? 이해했지? 앞에 거 미분, 나머지 그대로 곱한 거니까. 플러스 가운데 거 미분, 요거, 요거 미분해도 어차피 또 뭐야? A. 그럼 나머지 거 그대로 또 이거지. 그럼 이 모양이 계속 뭐해? 반복돼. 맞지? 그럼 이게 총 몇 번 나와? 자, n번 나오겠지? 얘 미분한 거, 얘 미분한 거, 얘 미분한 거, 드르르 가서 얘 미분한 거까지니까 총 몇 번 나와? n번 튀어나와요, 이놈들아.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이 똑같은 게 n번 등장하겠구나, 야. 되죠? 그럼 이해돼? 자, 그럼 이걸 이제 조금 우리가 편하게 정리를 하면 이래요. 우리가 <clears throat> x의 n승 미분하면 n 떨궈지고 x 쓰고 엔 마이너스 일승 쓰잖아? 이 패턴 그대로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보시면 얘 미분해 라고 하면 n 떨궈지면 돼. 그리고 안에 거 ax 더하기 b라고 하는 녀석이 몇 승? 엔 마이너스 일 승. 그런데 다만 x 앞에 있는 계수를 한번 곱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 예슬 이해돼? 이해돼? 건우 이해돼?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주면 다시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의 오 승. 건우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게 나올 리는 없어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어, 오케이, 삼 먼저. 오케이, 삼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칠.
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죠? 그지? 그럼 얘들 잘 봐. 내가 지금 왜 하나 일로 왔냐면 얘 미분하자고 얘기했잖아. 그럼 얘 미분하면 이 떨궈지고 이 녀석이 일 승이죠.
네.
그리고 안에 거 어차피 일 차 계수가 일이지. 쓰나마나지. 따라서 요렇게 되고 뒤에 거 그대로 큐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 민규 이해돼? 그 다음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뒤에 거 큐엑스 미분하면 뭐 잘은 모르겠다만 q prime x겠지 뭐. 자, 그리고 나서 이거 미분한 식에 내가 한 번 더 x에 몇 대입?
일.
일 대입. 그럼 한 번 더 일을 대입하면 지금 여기서 좌변은 사 더하기 a가 되죠.
네.
그런데 어차피 우변에 일, 일 넣으면 어차피 뭐 나와?
영.
영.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 b는 삼인가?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건 이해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칠십 쪽 보자. 아, 미분 가능성까지만 좀 설명하고 일 교시 마무리할게요. 조금 딥하게 들어갈 거야. 왜냐면 이 미분 가능성 문제는 얘들아 어차피 이쪽 파트의 미분 가능성 문제는 얘들아 개 쉬워요. 그냥 위에다 영 넣고 밑에다 영 넣고 뭐 이, 이거밖에 안 해. 근데 이게 나중에 미분 활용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 가능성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잘 알아놔야 돼. 알겠죠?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이래요. 잘 봐. <clears throat> 자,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좀 하면 <clears throat> 들어줘. 자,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자, 미분이 가능하다 라는 말은 나한테 두 가지를 까는 거야. 미분이 가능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 돼. 첫 번째 뭐지, 지호야?
관 없거나.
네, 일단 맞아. 기본적으로 연속이어야 돼. 왜냐면 왜냐면 이런 거 우리 불연속이라고 하잖아. 예를 들어 여기가 A인데 그럼 여기서 접선은 이걸로 잡아야 돼, 이걸로 잡아야 돼, 뭐로 잡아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아, 첫 번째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x는 a에서 연속이어야 돼요.
근데 질문, x는 a에서 연속이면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한가? 왜지? 아니지, 연속이 함수값이랑 같다는 소리야. 연속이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세 개가 다 같다라는 거잖아. 그럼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면 미분이 가능한가에 대해서는 거짓이거든요. 왜 거짓이야? 그거에 대한 주제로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얘들아 절대값이야. 미분 활용해서 절대값을 취하게 되면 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끊어짐 있어 없어? 근데 여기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해하니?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뭐 드러는 봤을 거 이런 데서 뭔가 불가능하다라는 걸. 근데 왜 불가능하냐면 잘 들어. x는 a에서 연속이어야 되고 두 번째 우리 f prime x 있죠? 이거 뭐라 부른다 했지? 첫 번째 순간 변화를, 두 번째 그게 그건 기하적 의미 같은 말? 미분계수예요. 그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봐. f prime x는 질문 f prime x라고 하는 거 다시 f prime a라고 하는 건 얘들아 극한값이야. 극한값. 그죠? x가 a로 가까이 갈 때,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근데 그 극한값을 이렇게 쓰는 거잖아. 이해하니? 잘 봐. 두 번째는 쉽게 얘기하면 이래요. 자, 우미분계수의 값과 좌미분계수의 값이 같아야 돼요. 이렇게 두 가지가 충족이 돼야 우리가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 그럼 얘기 잘 들어. 아까 전에 쌤이 처음에 시작할 때 설명할 때랑 지난주에 설명을 할 때 미분계수의 정의식 중에 하나 h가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 알려줬죠? 그럼 이제 잘 들어. 여기다 좀 적을게. 자, limit 어, 미사 흰색으로 찍자. limit h가 영을 향해 가까이 갈 때 h분의 h분의 잘 들어줘. f의 x 더하기 h 빼기 fx. 이게 미분계수 식이었잖아. 기억나? 근데 극한 파트에서는요. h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라는 건 몇 가지 내용이 내포되어 있어? 두 개. 영에서의 극한과 영에서의 좌극한 값이 같아야지만 뿔마를 뗄 수 있어요. 맞니? 그러면 내가 애초에 미분계수 설명할 때 이것도 짚어줘야 돼. 그럼 내용이 너무 딥해져서. 이 말은 얘들아 무슨 말이냐면 영 플러스랑 맞냐? 그지? 그 다음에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에프엑스라고 썼을 때 영 뭐랑 마이너스랑 얘네 둘의 값이 뭐하기 때문에? 예, 같았기 때문에 원래는 뿔마를 뗄 수 있는 거야. 이해돼? 네, 좀만 더 들어, 좀만 더 들어. 아, 우리 쌤이 아까 전에 설명할 때 이렇게 하고 여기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냥 안 적어도 된다. 여기 x라고 하고 여기를 내가 뭐라, 이거 좀만 좀만 이쪽, 이쪽에 쓸게. 여기 x라고 여기를 내가 뭐라 했었지? x 플러스 h라고 했어. h가 뭐라는 전제에 간 거야? 양수라는 전제하에 갔어 내가. 즉, 봐. 지금 원래 점이 이쪽에 박혀있고 하나의 점이 이렇게 내가, 내가 아까 막 일로 간다 얘기했죠? 그럼 이렇게 오면서 얘가 거의 이 옆으로 붙어서 이렇게 한 거잖아. 그럼 얘는 오른쪽에서 온 거야, 맞아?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것만 내가 얘기한 거야. 근데 h가 영 마이너스면 이 h는 영 마이너스는 음수야, 양수야? 음수잖아. 그럼 x 더하기 h가 여기 있었어야 돼? 아니요. 그때는 x 더하기 h가 여기 있었어야 돼. h가 영 마이너스라는 건 뒤로 가는 소리야. 그러면 실제로 h가 음수였으면 이렇게 해서 이쪽에 있는 거야. 그럼 이번엔 일로 오는 거지? 그럼 일로 오는 거니까 아, 얘는 이렇게 오는 거니까 무슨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즉 오른쪽에서 와서 만들어진 접선의 기울기랑 왼쪽에서 와서 만들어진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만? 같아야지만 뿔마를 떼서 쓸 수 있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요 녀석은 우미분계수, 요 녀석은 좌미분계수라고 여러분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전에 이런 게 안 되는 거야. 잘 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이렇게 예를 들어 그래프를 그렸어. 그러면 요 점에서 얘들아 당연히 연속이에요. 끊어짐이 없으니까. 근데 다만 이런 느낌인 거지. 여기에서 왼쪽에서 계속 접선의 기울기 와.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거 돼요? 그럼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쪽에서 흘러가겠지. 얘보다 살짝 작을 때. 이게 무슨 미분계수야? 좌미분계수야. 근데 오른쪽에서 오는 거 보면 이렇게 오는 거 보이죠? 그럼 이 느낌 살려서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면 얘는 이렇게 가는 거 돼요? 그럼 이게 무슨 미분계수야? 저게 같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렇게 뭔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은 절대값을 취했을 때야. 기본적으로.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들어줘. 일단 지금 현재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파트에서는 보통 얘들아 이렇게 나오잖아. 들어? 보통 음 에프엑스라고 해가지고 보통 막 두 가지로 나오지 않냐? 구간 변함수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나오잖아. 지엑스 이게 뭐 x가 a보다 클 때, 에이치엑스 이게 뭐 x보다 x가 a보다 작을 때, 뭐 예를 들어 등호는 뭐 이런 데 붙어있다 치자. 그죠? 그럼 얘들아 연속이려면 a보다 작을 때 에이치엑스가 그려졌지만 바통 이어받아서 얘가 그려져야 되는 거지. 그럼 얘들아 연속이려면 조건 뭐 걸어야 돼? 위에다 있는 거랑 밑에다 있는 게 뭐 하면 돼? 같으면 되는 거지. 그게 바통 이어받아서 같다라는 거지. 따라서 G에다가 A 있는 거랑 H에다 A 있는 게 뭐 해야 돼? 예, 같아야 돼요. 이게 연속 조건 쓴 거야. 맞니? 그 다음 들어. 얘 미분해요. 그럼 G'이죠? 얘 미분해요. H'이야. 잘 들어. 여기다 A 넣었어. 무슨 미분계수 의미하지?
좌미 아 우미분.
어, 다시 여기다 A 넣으면 무슨 극한이야? 그쵸? A보다 작은데 A 넣은 거니까 좌극한이지. 근데 A보다 큰데 A 넣으면 얘가 우극한이면서 동시에 함수값이지. 맞지? 근데 A가 A보다 작을 때의 도함수잖아. A보다 작을 때 미분계수. 그럼 여기다 있는 게 뭘 의미해? 좌미분계수 의미하는 거야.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다가 A를 넣게 되면 이게 우미분계수 의미하는 거야. 이해했죠? 그럼 걔네들이 같아야 미분이 가능한 거지. 따라서 아 G prime A랑 H prime A 요쪽 파트 문제는 당연히 쉬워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니까 뒤쪽에 활용이 어려운 거야. 됐죠? 자, 그럼 따라서 기본 문제 팔 번은 여러분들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해보시고 나랑은 하나만 풀고 마무리할게. 가령 예를 들어 발전 문제 이십구 번 보자. 우리 나인 이해돼? 졸린 거 아니야? 자, 에프엑스를 보니까 x의 삼 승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그 다음에 bx 더하기 사. 자, 이게 x가 일보다 작을 때, 자, 그 다음에 이게 x가 일 이상일 때. 자, 문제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 라고 얘기했으니까 첫 번째 그냥 후딱 풉시다. 위에다 있는 거 밑에다 있는 거 뭐 해야 돼? 같아야 되는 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 b 더하기 사랑 똑같아야 되네요. 개꿀. A 얼마? 오케이. 그래서 a는 삼. 자, 미분합시다. 얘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거기다 일면 얼마? 육이죠? 그럼 얘 미분하면 얼마야? b. 얘네들 똑같아야 되는 거지? 따라서 b는 육. 둘 다면? 이렇게 여러분 풀어주면 되는 거지 뭐. 근데 아마 여러분들 삼십일 번, 삼십이 번 풀 때는 좀 애먹을 거예요. 일단 현재 숙제는 칠십삼 쪽까지. 오케이. 자, 그럼 일 교시 여기까지 우리 좀 쉬었다가 이 교시 때 접선 들어갑시다. 오늘 접선 끝낼 거야. 오케이.